괴롭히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삐, 삐. 총을 겨누면 가만두지 않겠다. 삐, 야, 야, 야. 으, 넌 뭔데 날 괴롭히는 거냐? 으, 방해되지 마. 오늘은 좀 빠져야겠다. 야, 얘들아, 괜찮니? 네, 다 아저씨 덕분이에요. 아저씨라니! 난 젊은 청소년이라고. 그리고 나는 기차로 변할 수도 있어. 신기하지? 네. 팔이 이렇게 증기기관차처럼 돌아가. 네, 그렇군요. 근데 아저씨 이름이 뭐예요? 네, 이름은 어, 물으면 안 된단다. 왜요? 왜 아저씨 이름을 제가 알면 안 되는데요? 어, 왜냐하면 난 이름이 없거든. 아, 네, 알겠어요. 근데 아저씨, 그 기차 저 좀 태워주세요. 네, 저도 태워주세요. 저도 태워주세요. 내가 그렇게 타고 싶니? 알겠어. 그런데 한 번에 한 번, 한 명씩만 탈 수 있어. 근데 어떡하지? 제가 먼저 탈래요. 제가 먼저 말했잖아요. 그래. 그럼 얼른 내 무릎 위에 올라가렴. 네. 출발! 으아! 머리가 땅바닥에 닿잖아요. 으아! 사람 죽이게 생겼어요. 으아! 휴, 우리는 저 기차 안 타서 정말 다행이다. 그러게, 크롱크롱. 그런데 알룡아, 너 몸이 왜 그래? 크롱크롱, 나 원래 이랬는데. 왜 그래? 아, 혹시 나한테 반한 거야? 반하기는 무슨, 네가 갈라지니까 그래. 갈라지니까 그래. 어디? 나 안 갈라져. 네가 한번 갈라보시지. 알겠어? 이야. 야, 너 갈라지는 거 맞지? 마, 맞다. 나 갈라지는 거 맞으니까 얼, 얼른 원래대로 해줘라. 알겠어? 야, 파! 짠! 원래대로 되돌려놨어. 마, 맞다. 나 갈라지는 거 맞다. 알겠어. 그래. 그러면 너 내 부탁 하나만 더 들어줄래? 아니면 방금처럼 갈라버린다. 알겠어. 네 부탁 뭔데? 어, 뭐냐면 방금 전에 도망간 그 로봇 좀 잡아줘. 어, 알겠다. 그럼 어, 내가 계획을 짜서 한번 해보겠다. 그롱, 그롱, 그롱. 일단 친구들을 불러오겠다. 그롱, 그롱.
어, 과연 알룡이가 그, 그 도둑들을 잡을 수 있는 친구들을 과연 데려올까? 기대된다. 음, 그럼 그럼. 어, 알롱아 왔구나. 그런데 네가 데려온 친구들은 어딨니? 그럼 그럼 친구들 데려왔으니까 이제 네 부탁 들어준 거다. 아니야, 도둑들을 잡아야지. 근데 친구들이 어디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알게 될 거다. 이십 초 후에 마당으로 나와라. 음, 친구들이 대체 어디 있다는 거지? 그리고 앞마당으로 나오라는 건 또 뭘 말하는 거지? 음, 모르겠다. 어, 음, 뭐지? 모르겠네. 어? 뭐지? 방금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어, 혹시? 깍! 어, 뭐, 뭐지? 누가, 누가 내 옆을 건드리고 있어. 귀신인가? 귀신인가? 깍! 뭐야? 왜 내 몸이 뒤틀리는 거지? 아, 아, 깍! 뭐야? 알룡이가 말한 친구들이 바로 이건가? 아! 아, 잠깐만! 로봇이 바로 앞에 있잖아! 으아! 안 돼! 깍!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자, 잠깐만. 혹시 저 로봇 위에 알룡이? 그리고 저건 또 뭐야? 이상한 게 있잖아. 야! 혹시 알룡이가 말한 친구들이 이거야? 그래, 그건가 봐. 그런데 알룡이가 총을 쏠 것 같아. 이 로봇을 조종하는 사람이 알룡이었다니. 흐흐. 총을 쏜다. 하나, 둘, 셋! 얘들아, 총을 쏜다. 조심해. 어, 알겠어. 어, 어. 잠깐만. 어? 총? 총? 잠깐만, 총이 날아가지 않고 여기 걸렸잖아. 그래, 다행이다. 야, 잠깐만. 걸드만. 잠깐만, 왜 그래? 어, 저기 있는, 저기 있는 걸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저기 있는 고무줄총을. 잠깐만. 고무줄총, 고무줄총 가져와야 돼. 가져와야 돼. 잠깐만, 저 녀석이 또 총을 겨누려고 하고 있단 말이야. 그것도 우리한테.